네, 창세기 8장 1절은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라고 말씀합니다. 창세기 7장에서 홍수가 시작되기 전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의 가족과 그리고 모든 짐승들을 일주일에 걸쳐서 방주에 올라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탔을 때 직접 방주의 문을 닫아 걸으셨고, 그 이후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서 40일 주야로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홍수가 시작됐고 물이 온 땅에 넘쳤습니다. 물이 150일간 땅을 가득 채우고 넘쳤습니다. 그래서 땅에서 호흡하는 모든 생명체들이 다 죽게 됩니다. 노아가 방주를 만들면서 그리고 양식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지만 사람들에게서는 외면과 무시와 조롱을 받았습니다. 그의 가족을 제외하고는 그 누구도 노아의 말을 믿지 않고 듣지 않았습니다. 나 홀로 하나님만을 믿고 따른다. 다른 사람은 아니다. 이렇게 온 세상에서 홀로 버려졌다는 그런 느낌이 노아에게 있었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나만 존재하는 것 같은 기분 속에서 노아는 아마 외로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또 홍수 심판이 내렸고 온 세상이 물에 잠겨 있는 채 노아는 방주 안에 탄 노아와 그의 가족과 짐승들만이 오로지 살아남았습니다. 눈을 들면 보이는 그 짐승들, 그리고 가족들, 그리고 창문을 열고 보면 보게 되는 그 물고기들 말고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노아가 더욱더 외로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또 천하의 높은 산이 모두 잠기고 방주가 물 위에 둥둥 떠다니는 동안 노아는 그 방주를 직접 조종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데서 오는 무기력함도 노아는 느꼈을 것입니다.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받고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선포했던 엘리야가 이런 놀라운 사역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에도 불구하고 전혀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자신을 죽이겠다라고 살기 등등하게 말하는 그 이세벨 앞에서 도망하여서 <clears throat> 광야로 갔고 호렙산으로 가게 되었을 때 그는 하나님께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도 찾아 빼앗으려 합니다라고 하나님께 호소했었습니다. 아마 노아도 엘리야처럼 그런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시렵니까?
하나님을 붙잡아야 하고 또 하나님을 믿는 길이 참된 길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믿고는 있지만, 그러나 불쑥불쑥 찾아오게 되는 그 연약한 감정들 때문에 그 흔들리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노아에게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감사한 것은 그런 노아를 하나님이 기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전 성경은 이 기억하셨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권념하셨다라고 번역을 합니다. 돌보고 생각하셨다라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기억하다는 말로 번역된 히브리어 자카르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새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잊어버리고 있다가 갑자기 생각나거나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뚜렷하게 새기고 그것을 항상 깊이 간직하는 것을 가리키는 단어라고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노아를 방주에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 너는 방주에서 구원을 받았으니까 잠깐 그대로 있어라고 방치해 두신 것이 아니라 그 노아와 그의 가족과 또 그의 모든 들짐승과 가축들을 하나님 마음에 새겨 넣으시고 그들을 잊지 않고 늘 생각하며 지켜주셨다라는 것을 이 기억하셨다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생각하심과 기억하심은 그 대상에 대한 관심과 사랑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창세기 19장에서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유황과 불로 멸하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시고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소돔에서 건져내서 다른 곳으로 옮겨주십니다. 또 창세기 30장에서 야곱의 아내 라헬이 아이를 낳지 못하였고 그 아이가 없음 때문에 언니 레아를 질투하고 또 자기 여종 빌하를 야곱에게 보내어서 <clears throat> 단과 납달리라는 아들을 얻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정작 라헬은 아들을 계속해서 낳지 못하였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시고 그의 태를 여셔서 그에게 요셉을 낳게 해주십니다. 애굽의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들의 조상들에게 맺으셨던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돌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총독으로 부임해서 성벽을 재건하고 이스라엘 공동체를 세웠던 느헤미야가 그의 행적을 쭉 기록하면서 느헤미야서 중간중간에 하나님 나를 기억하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생각하시고 기억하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방주로 구원받았지만 홀로 남아있던 그 노아를 하나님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그를 기억하셨습니다. 노아를 기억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때가 되었을 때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셨고 그래서 물이 줄어들었고 그리고 땅이 마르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라고 하셔서 그를 홍수 심판에서 제외하시고 그를 구원하신 것, 또 홍수 이후에 노아를 통해 새 시대를 열어가시는 것, 노아가 아담처럼 인류의 새로운 조상이 되게 하시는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그를 기억하시고 그와 함께 하시고 그를 돌보신 결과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노아만 기억하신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짐승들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노아와 함께 있던 생물들 또한 노아와 함께 하나님의 언약의 대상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기억하실 때 은혜가 임한다는 것을 우리가 붙잡고 하나님의 생각하시고 돌보시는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노아와 아브라함이 또 라헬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기억하심을 통해 은혜를 입었습니다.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절대로 잊지 않으시겠다 선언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49장에서 <clears throat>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그들을 시온으로 다시 불러들이실 것입니다. 시온으로 돌아오는 길을 내시려고 하나님은 높은 산들을 허무시고 광야에 큰 길을 내십니다. 또 그 길로 돌아오는 백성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않도록 그들을 돌보아 주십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백성들은 샘물 근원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풍성히 누리게 됩니다. 이 일들은 장차 먼 미래에 이루어질 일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기 때문에 선지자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 너희에게 이미 이루어졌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다 백성들은 그 선지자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셨다, 주께서 우리를 잊으셨다라면서 한탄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말에 하나님이 다시금 응답하십니다. 이사야 49장 15절 16절을 보면 여인이 어찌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젖먹는 어린아이를 사랑하는 어머니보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더 깊이 사랑하시고 잊지 않으신다 말씀하십니다. 절대로 잊을 수 없도록 자기 손바닥에 그 백성들이 살아가는 성읍 예루살렘을 새겨 넣으신다라고 하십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사랑을 가지고 그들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선포하시고 이루어 가십니다. 적군에게 잡힌 포로를 건져내거나 되찾아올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 그렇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자기의 백성을 결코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놀라운 사랑을 베푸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자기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와 신실하심이 오늘 본문에서 노아에게도 그와 함께한 가족과 짐승들에게도 그 은혜가, 그 신실하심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과 방주에 탄 생물들이 이렇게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 누렸습니다. 홍수가 일어난 다음에 첫째 달 초하루에 노아는 지면에서 물이 걷힌 것을 보게 됩니다. 다음 달 21일 날 땅이 말랐고 하나님은 노아에게 가족과 함께 방주에서 나와라. 방주에 있는 모든 혈육 있는 생물들을 다 이끌어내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더하여 하나님은 이 생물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홍수에서 구원받은 짐승들은 정결한 것이 암수로 7쌍, 부정한 것이 암수로 2쌍입니다. 지금 현재 있는 숫자만 보면 그들은 아주 작고 미약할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이 생육하고 번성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모든 자연세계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다라는 것을 다시금 증거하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하나님의 돌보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실하시고 기억하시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작고 미약한 상태의 짐승들에게도 임하여서 그들이 생육하고 번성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생육과 번성의 복은 각종 동물들뿐 아니라 노아의 아들들에게도 주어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9장에서 하나님은 노아와 언약을 세우시면서 먼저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너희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아담에게 주셨던 복을 다시금 주십니다. 그래서 8명밖에 되지 않았던 그 작은 숫자들이 노아의 세 아들을 통하여서 큰 민족들로 각 지역마다 살아가는 각 민족의 조상들로 세워지게 되고 그로 인해 새로운 인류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coughs> 방주에서 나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이후에 노아가 방주에서 나왔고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 중에서 그리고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서 번제로 드리게 됩니다. 정결한 짐승을 방주에 더 많이 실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시면서 그의 믿음을 확인하고자 하셨던 하나님은 모리아산에 번제로 드릴 숫양을 미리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방주에 타기 전 하나님께서는 정결한 짐승들을 더 많이 태우게 하셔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그리고 그 종을 보존하는 일에 막힘이나 어려움이 없도록 미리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관심, 즉 하나님의 기억하심이 그 노아에게 그리고 그 동물들에게 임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삶에서도 하나님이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우리를 유심히 살펴보시고 때에 맞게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것들을 분명히 신뢰하면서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미리 준비해 주신다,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노아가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 향기를 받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노아가 드리는 제사에 주목하시고 그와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분명 고기를 구울 때 나는 냄새, 연기 이런 것들이 나고 어쩌면 노아의 눈이 따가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을 향기로운 냄새다, 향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출애굽기와 레위기에서 번제에 관해 말씀하실 때도 제물을 제단 위에 불사르는 것이 여호와 앞에서 향기로운 냄새가 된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아직 제사제도가 확정되지 않았지만 노아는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제물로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렸고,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었습니다. 그 향기를 받으신 하나님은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하십니다. 사람의 마음으로 계획하는 것이 항상 악하기 때문에 사람의 죄로 인해 땅이 계속해서 저주를 받는다면 그 저주받은 상태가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아담이 범죄했을 때도 땅은 저주를 받았었습니다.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였을 때에도 땅이 아벨의 피를 받았고, 이 때문에 땅이 가인을 저주하여 가인은 땅에서 밭을 갈아도 그 효력을 얻을 수가 없게 되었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사람과 땅이 서로 원수처럼 된 것입니다. 사람의 죄악이 가득하여서 하나님이 죄로 오염된 땅과 땅을 오염시킨 그 사람을 쓸어버리시게 되었고, 이제 그 원수된 관계가 하나님으로 인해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더 이상 사람으로 인하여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하십니다. 이 말씀은 9장 <clears throat> 또 하나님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9장 11절에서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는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땅은 홍수와 같이 이 말씀 전에 있었던 그런 물에 의한 저주를 다시는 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땅은 그 있는 동안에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않는다라고 하십니다. 베드로후서 3장 10절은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난다라고 말씀하셔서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계시록 21장 1절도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라면서 모든 것이 새로워지는 새로운 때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때가 되기 전까지 창세기 1장에서 언급된 하나님이 세우셨던 창조의 질서에 따라 계절과 시간들이 흘러가게 되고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이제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의 맹렬한 변화들을 온전히 겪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재해, 천재지변이라고 말해지는 것들을 사람들이 겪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마지막 때가 오기 전까지 온 인류가 갑자기 멸망한다든지 이런 심판은 이렇게 세상이 멸망하는 일은 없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선언이십니다. 오늘 창세기 8장 말씀에서 노아를 기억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항상 그와 함께 하셨고 노아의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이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항상 생각하시며 우리를 돌봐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사람은 믿음 위에 온전하게 설 수 있습니다. 또 이 큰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로마서 8장 39절은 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끊을 수 없다라고 선언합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순종으로 동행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방주가 물 위를 떠다닐 때 노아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게 되었고 산들의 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하자 노아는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까마귀와 비둘기를 내보내면서 밖의 상황을 살피기 시작합니다. 그 이후로도 많은 시간이 지난 이후에 물이 다 없어졌고 땅이 마르고 그들이 나올 수 있었지만 노아 그 가족은 가만히 있다가 하나님이 나가라 하시니까 부랴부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방주에서 나가게 될 때를 미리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그들은 하나님의 방주에서 나오라 말씀하신 이후에 직접 나옴으로써 그들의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말씀이 주어지기 전부터 그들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삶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내일을 준비한 것입니다. 자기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준비들을 해나가는 노아의 모습을 우리가 닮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져서 믿음으로 살아가지만 그 믿음과 은혜를 누리기에 합당한 자의 모습으로 우리가 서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분별하여 살아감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자로 세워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노아를 믿음의 사람으로 또 당대의 의로운 사람으로 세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부르심과 세우심에 순종한 노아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따라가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아가지만 그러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준비를 하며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기를, 또 하나님의 기억하심과 은혜 베푸심을 풍성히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노아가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했던 것처럼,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삶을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그렇게 순종으로 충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특별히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